누구보다도 저는 그 여성 정책 가장 먼저 발표했고 가장 좋은 평가 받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도 거의 30년 정도 맞벌이 부부 생활을 했던 터라 그 성평등에 대한 인식은 다른 어떤 후보들에게도 비할 바 없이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국회에 들어와서도 그랬습니다. 사실 정치하면서도 일단 어떻게 하면 여성들의 정치 참여를 좀 더 기회를 확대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. 지난번 지방선거 때 그래서 한번 도입했던 것이 그 기초의원들 중에서 비례대표가 있는데요. 그 비례대표는 전부 100% 여성으로 제가 도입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상임위 할 때도 보건복지상임위였었는데 그때도 성인지 예산제 제대로 제가 꼼꼼하게 점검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앞서가는 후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 그리고 또 지금 그 낙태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보면 그 의학적으로, 인권적으로, 그리고 또 종교적인 문제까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여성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제가 그 사회적인 합의라고 했던 이유가 그 양극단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전면 금지냐, 100% 허용이냐. 근데 둘 다 답은 아니지 않습니까? 사실은. 그래서 그러면 정답은 그 사이 어느 부분에 있습니다. 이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저는 그 사회가 사회적인 합의를 통해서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합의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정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그거는 예를 들면 미국에서 이렇게 했다고 해서 그거 우리가 그대로 수용할 수는 없잖아요. 아무리 뭐 선진국이고 해도 우리와 역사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겪어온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사회 구성원들이 다 다르니까, 그래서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런 정책들을 그냥 도입할 수 없고 정말 그 문제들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합의를 해야 된다. 어쩌면 지금까지 이것이 계속 여러 가지로 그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결론이 안 난 부분이 다들 중요한 의제로 치열하게 합의를 이루어내지 못했기 때문 아닌가 싶습니다. 다른 뭐 먹고 사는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다른 문제만 너무 이렇게 몰두하고 정작 정말로 중요한 기본적인 인권과 생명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등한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